아, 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삼십육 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 이십이 점 일 케이 부근입니다. 네, 일단 여러분 비트가 많이 올라와 주었죠. 올라오고 저항받고 떨어지고 있어요. 어, 제가 유튜브 영상과 텔레그램 영상을 같이 올리다 보니 유튜브 영상 좀 늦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번 여-, 유튜브 영상과 텔레그램 방 영상에 제가 브리핑 드렸던 내용을 복귀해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여기서 숏을 잡았어요. 여기서 숏을 잡고, 어, 아직까지는 여기에 대한 되돌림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하락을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어제 같은 경우 저도 여기서 잡았었고 여기서 반익절을 했습니다. 어제 영상을 보시면은, 어, 익절을 하는 걸, 반익절을 하는 걸 항상 말씀드리고, 뭐 반이 아니더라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한 번씩, 어, 타점을 잘 잡으면 익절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후에 영상을 올리는 과정에서 이렇게 쭉 쏴주면서 여기서 이제 반 본절이 나가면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수익을 가져갔고요. 어, 제가 그 후에 텔레그램 방에 브리핑을 드렸던 내용이, 네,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하락 관점이 어, 그대로 흘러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파동 카운팅을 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렸고요. 어, 단기적으로는 열 시, 오후 열 시 삼십이 분에 올려드렸는데 새벽에 흘린다면은 단기 지지구간은 이십일 점 사에서 이십일 점 칠 케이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십 점 구 케이가 깨지면 제 상승 관점은 폐기가 됩니다. 아, 만약 지금 당장 구간에서 고점을 한 번 더 올리면은 단기 저항 구간은 이십이 점 팔에서 이십삼 점 일 케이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네, 브리핑을 드리고 새벽에, 네, 새벽이었죠. 이십일 점 사 케이에서 이십일 점 칠 케이 구간, 이 구간에서 네, 반등이 나와 주었고요. 아침에 쏴줬습니다. 쏴주면서, 어, 제가 저항 구간을 이십이 점 팔에서 이십삼 점 일 케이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십이 점 구 케이까지 반등이 나오고 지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게, 그럼 백구님 지금 이 구간은 파동으로 어떻게 봐야 될까요? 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가 처음에 봤던 파동은 여기를 W로 보고, 네, 여기를 X로 보고 여기를 Y로 보면서 크게 봤을 때 이런 세 가지의 파동이라고 하죠. 어제 같은 경우는 더블유, X, Y 파동이 나오고 여기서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 나오고 다시 하락 관점을 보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숏을 잡았죠. 잡았는데 그대로 흘러가지 않았고, 이 파동 카운팅을 수정한 내용을 다시 보여드리면은, 네, 위 사진처럼, 어, 수정을 해서 말씀을 드려요. 어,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거와 이제 비교해서 보면 저는 여기를 W로 보고 여기를 X, Y로 봤다라고 한다면은 X 파동이 연-, 연장되면서 X 파동에 A 파동, B 파동, C 파동으로 하나의 플랫한 X 파동이 만들어진다라고 한다면은 Y 파동이 올라갈 수 있는 관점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이 관점을 좀 수정해서 말씀을 드려요. 어, 이게 파동이라는 게 말씀드렸다시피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기 때문에 제가 봤던 흐름이 아니라면은 수정해서 어, 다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유력하게 보고 있는, 어, 더블유엑스와이 파동 관점은 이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네, 더블유엑스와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이 구간에서 지금 여기서 저항받고 떨어질 수 있는 거냐, 이게 가장 궁금해하실 건데, 네, 저항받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 자료를 하나 보실게요. 네, 해당 자료는 더블유엑스와이 파동이라는 네, 이 복합조정 파동의 가이드라인이에요. 지금 여기 부분을 보시면 이 Y 파동은 W 파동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또는 백 퍼센트 또는 백이십칠 점 이 퍼센트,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일 대 일, 그리고 일 점 이칠이 구간까지 갈 수 있는 게 Y 파동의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리고 W 파동의 피보나치 일 점 육일팔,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넘을 수가 없어요. 제가 이 구간을 더블유엑스와이 파동으로 카운팅을 했을 때 지금 구간이 지금 일 대 일 구간이거든요. 여기를 W로 보고 X로 보고 Y, 더블유엑스와이 파동을 피보나치 확장비로 재봤을 때 지금, 어, 거의 미치지 못했지만 너무 아쉽게 미치지 못했어요. 지금 일 대 일 구간이 이십삼 케이인데 정확히 이십이 점 구 케이 맞고 떨어졌어요. 이거는 매물대 구간에 맞추면서 여기서 못 미칠 수도 있거든요. <clears throat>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만약에 이 더블유엑스와이 파동이 Y 파동과 W 파동이 일 대 일 구간이다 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여기 맞고 저항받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어, 방금 자료를 보시면은 백이십칠 점 이 퍼센트까지 갈 수 있죠. 일 점 이칠이에요. 만약에 이런 구간까지 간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네, 피보나치 확장비를 봤을 때 백이십칠 점 이 퍼센트는 이십사 점 일 케이예요. 보이시죠? 그래서 만약 이 이십삼 케이를 뚫는다 하면은 충분히 이십사 케이까지도 갈 수 있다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첫 번째 관점으로는 네, 더블유엑스와이 파동 관점이고, 네, 이 Y 파동이 W 파동의 일 대 일 비율 또는 일 점 이칠이, 백이십칠 점 이 퍼센트 구간까지 갈 수 있는, 갔다가 다시 하락 파동이 시작되는 이런 관점을 제가 첫 번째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그에 맞게 대응할 예정이고요. 제 텔레그램 방에도 계속 브리핑 드리겠지만, 일단 두 번째 관점으로는 정말 큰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인데, 어, 해당 구간이 더블유엑스와이란 조정 파동이 아니라 임펄스의 시작이라고 한다면 일 파가 나오고 이 파가 이렇게 플랫 형태로 나오고 삼 파의 상승 시작으로 보고 있는 이런 관점도 지금 존재합니다. 두 가지 관점을 같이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계속 롱을 봤어요. 어제 같은 경우는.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아, 그럼 백구님 일, 이, 삼이 나올 수도 있고 더블유엑스와이라고 했는데 이게 더블유엑스와이인지 일, 이, 삼인지 어떻게 구분을 하나요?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림이 나와봐야 알지만 제가 기준점을 맞춰드리자면은 네, 일 파, 이 파, 삼 파. 이 삼 파는 적어도 일 파의 크기에 네, 일 점 육일팔 배 크기 이상으로 나와요. 많이 나오면 이 점 육일팔이 나오고요. 더 크게 연장되면은 네, 삼 점 이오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지금 자료를 보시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더블유엑스와이의 가이드라인이에요. 이 Y 파동은 네, W 파동의 일 점 육일팔 배 크기를 넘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로 그 차이를 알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저희가 여기서부터 더블유엑스와이의 피보나치 확장 비율을 쟀죠. 만약에 뭐 지지받고 올라가면서 이 일 점 육일팔 배 구간, 이십오 점 오 케이 구간이에요. 여기를 넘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더 이상 더블유엑스와이가 아닌 일 파, 이 파, 삼 파의 상승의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겁니다. 지금 중요시 여겨봐야 될 것은 여기다. 하지만 이 구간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더블유엑스와이 후에 하락하는 그림도 염두에 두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그것 때문에 저도 여기서 한번 익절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십이 점 팔에서 일, 이 사이를 익절 한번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현재 구간은 더블유엑스와이가 될 수 있다. 하지만 반대로 크게 상승한다면 일 파, 이 파, 삼 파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현재 구간은 더블유 파동과 와이 파동이 일 대일 구간이다. 여기서 저항받고 떨어질 수 있지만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한다면은 네, 이십사 점 일 케이 여기 구간까지도 와이 파동의 허용 범위다. 만약 여기도 뚫고 올라가면서 일 점 육이팔 배를 넘는다라고 한다면은 더 이상 이거는 더블유엑스와이가 아니라 일 파, 이 파, 삼 파를 의심해 봐야 되는 단계로 온다라고 보고, 이 구간이 왔을 때는 네, 중단기적으로는 좀 장이 이 큰 날봉을 봤을 때 이 큰 하락 파동에 대한 회복장이 나오지 않을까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랑 석구님이 여러분들이 선물 거래를 하실 때 필요한 자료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또 저랑 석구님이 만나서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뭐 피보나치 비율, 뭐 일 파와 삼 파의 비율, 뭐 에이파와 씨파의 비율, 뭐 이런 것들을 저희끼리 자료 조사하고 실전 매매할 때 느꼈던 것들을 정리를 해서 어, 간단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